문제 27번입니다. 아래 그림을 데이터 계열 서식 메뉴를 이용하여 수정하고자 할 때 다음 중 설명이 옳지 않은 것 했어요. 자, 이러한 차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차트에서 데이터 계열 서식 메뉴를 이용을 한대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거 골라라 하고 되어 있는데 우리 하나씩 엑셀에서 직접 확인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데이터 계열 서식이다 그러면 데이터 계열에서 마우스 오른쪽 하셔서 데이터 계열 서식 메뉴 들어가면 되겠지요? 그죠? 자, 첫 번째 볼게요. 첫 번째가 계열 겹치기는 마이너스 100에서 양수 100까지 지정한대요. 양수 100까지 지정이 가능하지요. 양수 100을 지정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쫙 겹쳐질 것이고, 지금 어차피 계열이 하나라서 별 티는 안 나겠죠? 아무튼 이렇게 마이너스 100까지, 100부터 음수 100까지 지정이 가능합니다. 계열 겹치기 옵션. 그렇다면 1번 맞고요. 간격 너비가 0에서 500%까지래요. 자, 얘는 0 지정하고, 그 다음에 간격 넓이는요, 0부터 해서 어디까지? 500까지네요. 그죠? 500까지 간격 너비 지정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간격이 점점 넓어지죠? 볼까요? 만약에 간격이 없다 하면은 이렇게 되고요. 영역형처럼 만들어지네. 그죠? 자, 간격 넓이 적당히 지정했을 때 이렇게 되죠? 자, 간격 넓이는 간격 넓이 0부터 500까지 지정 가능하지요? 그 다음 3번 요소마다 다른 색 사용에 체크 표시하면 막대의 색깔이 달라진대요. 자, 보도록 할게요. 채우기에 보시면은요, 요소마다 다른 색 사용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선택이 안 되어 있는 상태지요. 선택이 안 되어 있을 때는 모두 같은 색깔로 보여지네요. 근데 얘를 채우기에서 요소마다 다른 색 사용 선택을 합니다. 요소마다 다른 색 사용하고 닫기 했어요. 그랬더니 요소마다 정말 다른 색이 선택이 되죠. 색깔이 각각 달라집니다. 그러면 3번도 맞는 설명. 4번이요. 간격 너비의 숫자를 늘리면 각 막대의 너비가 커진다. 한번 볼게요. 우리 데이터 계열 서식에서 간격 넓이 있었죠? 간격 넓이의 숫자를 넓힙니다. 자, 간격 넓이의 숫자를 늘렸어요. 지금 늘렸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되나요? 자, 얘를 없음으로 했을 때, 그 다음 숫자를 늘렸을 때 어떻게 되나요? 이 간격, 요 간격이요. 어떻게 되나요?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거 보실 수 있죠. 넓은 간격을 했을 때, 넓은 간격을 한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 얘네들의 이 간격 사이 간격 있잖아요.
요 사이 간격이 넓어지는 거예요. 요 사이 간격이 넓어지니까 막대 자체의 넓이는 어때요? 작아지는 거겠죠. 넓은 간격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이 간격이 넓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대 자체의 넓이는 줄어들 수밖에 없겠지요. 만약에 숫자를 줄인다, 간격 넓이의 숫자를 줄인다라면 간격이 줄어드니까 막대의 넓이가 더 커지게 됩니다. 그치요? 즉 27번에 4번 간격 넓이의 숫자 늘리면, 간격 넓이의 숫자를 늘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막대의 넓이는 더 좁아지게 됩니다. 간격 넓이의 숫자를 줄여야 막대의 넓이가 더 커지게 돼요. 되셨지요? 그래서 27번은 답을 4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